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혹시 잠에 들 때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면서 혹은 누군가와 함께 잠에 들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? 아니면은 잠에 들 때까지도 이 투자에 대한 생각이나 아니면은 그 어떤 마인드셋과 관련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? 사실 저는 매일 잠에 들 때 그 피터 린치의 강의를 들으면서 잠을 자는데 이게 어느 순간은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그 피터 린치나 아니면은 그 다른 많은 유튜버들의 그런 뭔가 긍정적인 나를 고취시킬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유튜브들을 맨날 보면서 잠을 자는 습관이 들어버렸어요. 그래서 아, 나도 이런 유튜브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방송을 한번 준비해봤고요. 그리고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방송을 올리는데 그 제목은 간단합니다. 그 자듯 보라, 자면서 듣는 보이는 라디오예요. 네, 그 기본적으로 그 라디오처럼 갈 거기 때문에 뭐 특별한 내용이 화면에 없어요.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고 난이도도 아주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만한 투자 아이디어, 인사이트들을 뭐 제가 인사이트가 있는 건 아니지만 뭐 드리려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저 일단은 오늘 한번 준비해본 내용은 라이브 커머스예요. 그 라이브 커머스 혹시 여러분들 뭔지 아시나요? 그 라이브 커머스는 그 라이브 그리고 이커머스 이 두 가지를 합친 건데요. 그 라이브라는 거 하는 게 여러분들이 뭐 다시 아, 아시다시피 실시간으로 그 이커머스는 이커머스를 그러니까 그 상품 판매를 진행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실시간 그 예를 뭐 홈쇼핑이랑 사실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홈쇼핑은 기존에 티비로 했다면은 지금 이 라이브 커머스는 그 핸드폰이나 피씨로 진행이 됩니다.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흐름인 게 그 예전에는 홈쇼핑 중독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티비를 통해서 상품을 구매하고 또 거기서 대박 상품들이 나오고 하는 게 아주 익숙했었어요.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티비를 많이 보지 않죠. 그 코드 커팅이라고 부르, 불리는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우리가 티비를 많이 보지 않고 그 시간을 오로지 핸드폰에 많이 쓰죠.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많이 들어가고 유튜브에 많이 들어가고 그렇게 이렇게 시-, 자연스럽게 흐름이 지나다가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게 홈쇼핑이 이제 라이브 커머스로 진화를 할 수 있게 된 거죠. 그래서 이 사실 라이브 커머스가 우리나라에서는 최근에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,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사실 이 라이브 커머스로 가장 유명한 나라는 중국이에요. 중국에서 이 라이브 커머스가 진행되는 방향은 약간 우리나라랑은 아직 조금 달라요. 그 중국은 왕홍이라고 불리는 그 아주 유명한 인플루언서들이 그 라이브 커머스에 등장해서 다양한 상품들을 팔고, 이 근데 이 판매하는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어요. 혹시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? 얼마나 될 것 같은지 쉽지, 쉽게 추론조차 되지 않는데, 사실 이천십칠 년도에는 백구십 위안이었어요. 백구십억 위안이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나 되는 규모냐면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삼조 이천칠백억 달, 칠백억 원 정도 되는 규모고, 이게 이천십팔 년에는 천백삼십억으로 열 배가 뛰었고 거의 열 배 가까이 뛰었죠. 그리고 십구 년도에는 사천삼백삼십팔억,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구천육백십억 위안으로 커졌어요. 거의 뭐 사 년 만에 오십 배가 성장한 건데, 그러면은 우리나라 규모로는 백오십조 정도의 규모로 성장을 하게 된 거죠. 거의 뭐 사 년에 오십 배가 뛰었다는 거는 비트코인만큼이나 뛰었다는 건데, 그 비트코인에 우리가 열광하는 것처럼 그 중국에서는 이 라이브 커머스가 우리가 네이버 쇼핑을 하고 아니면 쿠팡을 하듯이 거의 하나의 new trend가 될 정도로 아주 큰 규모로 성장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나 커졌냐? 우리는 사실 여러분들은 혹시 이 라이브 커머스를 얼마나 이용해 보셨을까요? 저도 사실 한 번인가 밖에 사실 써본 적이 없는데, 그 제가 그 중국에서는 그 온라인 쇼핑을 경험해 본 사람들 중에서 육십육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그 이용해 봤을 정도로 굉장히 일상적이고 또 하나의 그 쇼핑 채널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전혀 뭐 우리한테는 약간 어색하지만 그 중국인들에게는 아주 익숙한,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중국처럼 익숙해질 그런 플랫폼인 거죠. 자, 그렇다면 그 중국의 라이브 커머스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 뭘 것 같으세요? 탑 파이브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그 판매된 규모가 많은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. 그 가장 많이 팔렸던 거는 미용 그리고 뷰티 케어이고, 두 번째는 여성 의류 그리고 여성 제품, 세 번째는 화장품, 향수 그리고 미용 기구류 정도고, 그리고 사 번이 간식이나 특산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등이 세안이나 뭐 위생용품과 관련된 건데, 사실 이 상위 다섯 개만 봐도 이 여성들이 주요한 고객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판매 상위에 분포된 내용들이 모두 다, 다 미용과 관련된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투자 아이디어를 생각해 본다면은 일 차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중국에 실제로 라이브 커머스를 활용해서 우리나라에서 그 화장품이나 여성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는지를 첫 번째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, 그 두 번째는 그 특산품과 관련된 내용이에요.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 라이브 커머스가 진행될 때 그 가장 도드라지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. 그 예전에는 직거래라는 게 활성화를 시키려고도 많이 시도가 되었지만 실제로는 그 활성화가 되지 못하고 있어요. 근데 요즘에 티비에서 네이버 광고가 나오는 것만 봐도 이제 그 시골이나 아니면 농장 그리고 뭐 어업에서 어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그 직접 생산한 제품을 소비자로 라이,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판매하는 일들이 이제는 뭐 비일비재해지고 있죠. 그래서 그 특산품과 관련해서도 그 브랜딩을 잘하고 그걸 유통시킬 수 있는 회사가 만약에 있다면 그런 쪽으로 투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실제로 지금 이를 바탕으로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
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실질적으로 어떤 회사들이 이 live commerce를 도입을 하고 있을까요? 그 네이버가 일단은 그 쇼핑 라이브라고 해서 가장 유명하고, 두 번째는 카카오 티비에도 live commerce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립이라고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는 전문적으로 live commerce만 진행을 하는 그런 앱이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어요.
그 아이디어는 뭘까요? 이건 약간 이 차적인 건데 그 쇼핑 라이브가 기존의 이커머스 혹은 그 홈쇼핑과 가장 차이가 나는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그 젊은 세대들이 이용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는 사실 수수료예요, 수수료. 예를 들어서 홈쇼핑의 수수료가 거의 마진이 남지 않을 정도로 높은 배율이 적용되고 있죠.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수수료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라이브 커머스에서는 그 판매 금액의 삼 퍼센트 플러스 알파 정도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저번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보니까 제가 제대로 한번 찾아봤는데 삼 퍼센트 플러스 뭐 기타 비용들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그 홈쇼핑에서 판매하던 액수를 똑같이 쇼핑 라이브에서 팔게 된다면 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차익을 남길 수 있게 되는 거죠. 물론 같은 가격으로 판다고 가정했을 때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
홈쇼핑 비중이 높은 회사가 라이브 커머스로 이동해서 실제로 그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매출이 많이 발생하게 됐을 때 이 기존의 홈쇼핑을 라이브 커머스로 대체함을 통해서 이익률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아까 생각했던 거 여성용품 그리고 여성 미용 관련 제품들 있잖아요. 그런 쪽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주 고객층들이 라이브 커머스의 주 고객층들이 여성이기 때문에 그 여성들이 찾는, 그리고 또 기존의 홈쇼핑에서 많이 팔렸던, 그리고 또 홈쇼핑에서는 수수료가 높았지만 라이브 커머스에서도 잘 팔려서 라이브 커머스가 홈쇼핑 매출을 대체하는 그런 제품들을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주무시면서 생각을 해보시고, 그 간단하게 오늘은 한 십 분 정도로 마무리를 했는데 얼마나 유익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쇼핑 라이브 커머스가 있다는 것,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어떤 부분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그냥 잠자면서 그냥 들을 수 있는 그 정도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직은 뭐 처음이라서 준비가 너무 미약하고 일단은 올리는데 의의를 뒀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유익하고 도움이 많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